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십일일. 왜 이러지? 백 년 만에 찾아온 가장 추운 겨울 영국에서 당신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육십 년이 흐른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봄을 기다리는 서울에서 우리는 당신의 삶과 작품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십사일, 저는 세상을 떠나려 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이 흐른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저는 잊고 있었던 달콤한 공기를 마시며 <laughs> 수많은 빅토리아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당신의 일기 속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탓하는 당신의 모습에서 나를 쓸모없는 존재라 여겼던 과거의 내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때 당신에게, 과거의 나에게, 그리고 술탄물을 마시며 취한 자신을 탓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명백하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이거 작곡가님이 써주셨는데 좀 틀리게 쓰셨네요. <laughs> 명백하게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너의 잘못이 아니라고. 당신이 저에게 작품으로, 당신의 삶으로 손을 뻗어주었듯이 저도 누군가에게 손을 뻗고 싶었습니다. 저는 감히 당신을 살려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 저의 이야기, 그리고 세상의 수많은 실비아들의 이야기를 최대한 있는 그대로 마주하기로 했습니다. 포장하지도, 미화하지도, 비난하지도, 변명하지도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함께 나누는 과정에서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당신이 홀로 걸었던, 그리고 지금도 누군가 홀로 걷고 있을 어두운 계단을 함께 오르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우세요? <laughs> 너무 많이 웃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 이 자리에 이렇게 정말 귀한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laughs> 불편한 자리 참 불편하실 텐데 오래 참 공연도 참 긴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러분이 저희에게 빅토리아이고 <laughs> 빨간 목도리입니다. 저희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아주 작은 선물을 첫 공 오신 분들께만 <laughs> 준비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 한, 다 모두 다 챙겨주시고 또 뵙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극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저도 조명기가
혹시 한 또 필요하신 분들은 천오백 원에 구매하시면
다 받으셨나요? 진짜요? 아, 못 받으셨어요? 어? 간다! 깜짝이야. 알았어, 알았어. 인사.
제가 제 소개를 깜빡했다고 하네요. <laughs> 제, 제가 누구냐면요. 생각해보니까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막 읽고 막 혼자 막 감동, 감격에 겨워하고 네, 저 잡상인 아니고요. 아, 저는 실비아 살다를 쓰고 연출하고 제작하고 있는 조윤지라고 합니다. 찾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소문을 좀 많이 많이 내주시면 참, 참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